그렇지, 합싸움에서는 이겼다. 흐트러뜨리고 죽도록 패서 보내는 일만 남았어. 그 정도는 버티고 죽도록 패서 체력을 1 만들고 합싸움에서 이겨서 저한테 칼을 박아버리고. 세 번째 주사위를 누가 상대해야 되지? 얘가 티펠트가 상대해야 되지. 간다. 4, 6, 5, 7. 이거는 이걸로 충분히 챙길 수 있고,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디펠트가 힘 증가 해보자. 어떻게든. 제발 잘 됐으면 좋겠다.
고! 아, 튕겼어. 일단 한 발은 박는다. 샷! 그리고 하나, 둘 튕겼어. 그리고 한 발 더. 샷! 세 번째 거. 하나, 둘, 아! 세 번째가 이게 이렇게 되네. 아, 근데 저건 발렌틴이 어떻게든 할 수 있잖아. 되겠지 저거? 나머지 친구들을 이제 코스트 회복을 열심히 갈기고. 아니다. 관측 써서 힘부터 받아놔야겠다. 이러면 이렇게 되면. 그 다음에 여기서는 검에 위기극복을 써놓고 최대한 들어가서 시켜놔야겠다. 이 턴에. 하나, 둘, 셋, 짝! 그러면 날아가서 박히고 딜탑 나왔다. 이러면 존나 딜을 퍼부어야지 또. 고! 한 번 더 하면 되나 이제 이 짓거리를?
아니 씨발.
왜 그래? 섬광의 창에다가 섬광창 한 방 더 박아 그냥. 아니야, 한 방만 박아야 된다 이건. 그렇지. 어떻게든 정리가 됐네. 회복에 돌리고 한 턴 정도는 이걸로 대신 받아줄 수 있어. 이제 이 다음이 문제인데 어쩔 수 없다.
이 합에서 지면은 여기서 게임 접어야겠다 이건. 고! 흐트러뜨렸네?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지. 그나마 다행이야 이건. 이격복을 보내고 저기로. 아, 흐트러졌네. 큰일 났다. 이러면 다음 턴에 경망진 쳐야 될 거야. 어떻게든 대기를 비는 수밖에 없어. 이렇게 해서. 하나, 둘, 샷! 세 번째. 하나. 아, 흐트러졌네. 큰일 났다. 낭비한 건데 이러면 이건. 해보자. 어쩔 수 없다. 고! 하나, 둘, 셋! 그렇지! 그러면 한 발 더 날아가서 박히고 잡겠다 이거. 절기 된다 이거. 이번엔 된다. 덤벼 이 쓰레기 새끼야. <laughs> 고! 끝을 내 끝을. 빡! 빡! <laughs> 와, 저기 거의 10번 가까이 꼬라박아서 어떻게든 잡았어 이거.
음,
카드 뭐 주나 보자. 일단 첫 번째가 가오. 핵심 책장에서 가장 약한 공격 속성의 모든 내성이 취약이 된다. 나머지 공격 속성의 모든 내성이 견딤이 된다. 동일한 내성이 있을 경우 무장애로 결정. 이거는 이거 그 언제야, 로보토미 시절에 절망기사의 가오를 박으면 페일 빼고 모든 피해 그 0.5배, 0.3배였나? 얼마지? 내가 저 얘기를 안 데려와봐서 모르겠는데. 저기 가오 받으면은 속성 페일 빼고 다 0.5배였나 이제?
그거 잘 모르겠어요, 형님.
일단 페일에 2배 쳐맞는 건 확실함. 하여튼 그거는 이건 있었고, 그 다음 아군이 사망할 때 흐트러진 피해를 2에서 5받는다. 다음 막에 흐트러짐 상태가 아니면 힘 2로 온다. 괜찮네. 이것도 괜찮고, 이거는 관통 공격 적중 시 최대값이었을 경우 대상의 최대 체력이 4에서 6%만큼 추가 피해를 준다. 페일 데미지 최대 체력이 4에서 6%라고 하면 이제 그 누구야, 톱머리 같이 커다란 애들 잡을 때는 이게 도움이 좀 되겠다. 다음 티펠트 쌍욕하는데? 환상체도 함께 부활했지. 그렇지. 예전 로보토미에서 직원들을 말 그대로 소모품이었어. 다른 기업과 같이. <laughs> 네가 맨날 하는 소리가 있었지. 사모직은 생명이 아니야.
어, 소모품이지.
그렇지. 적어도 여기서 사서 누구도 버려지지는 않아. 사실이지. 음.
아, 필터층도 이제 4명 됐어. 얘 2층도 이제 쓸만하겠다 이러면. 야, 근데 내가 장담한데 이렇게 되면 이제 증오의 여왕 절망의 기사 다음에는 아마 탐욕의 왕이 올 거야. <laughs> 무서워. 무슨 짓을 할지. 너무 무섭다고. 난 얘를 로보토미 시절 내 시설에 넣었단 말이야. 봤다고 얘가 뭔 짓을 할 수 있는지. 무서워. 야, 얘가 노거스름을 씹어먹는 걸 네가 봤어야 돼. 공포에 휩싸일 수밖에 없다고 이건. 어쨌든 뭐 좋아. 티펠트층도 이제 사서 4명 됐거든. 이러면 써먹을 수 있겠다 여기도. 해제. 오스카도 빼고 미아오도 빼주고. 응? 아니다, 이 미아는 계속 갖고 있자. 오스카 전체 책장 돌려주고. 또 누가 자기 책장 잃어버렸지? 아, 여기 있군. 유진 돌려주고. 텐마였나? 텐마 여기 있네.